얘들아 이거 같이 보자. 뭔데? 우와.
음.
아담, 드세요.
어? 잘 먹을게.
아, 드세요.
오! 정말 맛있어. 이렇게 맛있을 수가. 당신도 한번 먹어봐.
아담, 맛있어요?
응, 맛있어, 맛있어. 쓰레기 버리고 와.
그럼 이거 버리고 올게요.
응, 갔다 와, 갔다 와.
기다려요.
아, 쟨 날 너무 좋아해.
오, 하와. 잠깐만 일로 와봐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 여기 와봐. 이쪽에 서봐. 이거 쓰레기통에 왜 버려? 이거는 그냥 바닥에 던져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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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던져버려! <laughs>
하와, 나 이거 버리고 올게.
잠깐! 갈 필요 없어요.
왜?
먹고 이거 바닥에 버려요.
헉!
오케이? 알았죠?
먹고 버리라고?
그죠?
이렇게 좋은 방법이 짱이야!
짱이죠?
대박! 편해!
잘했어. <laughs>
어? 이거 우리 이모들 삼촌들 같네. 맞아, 우리 이모들 삼촌 같아. 그래, 그래?
주님, 아, 가야겠다. 아, 쓰레기! 정원이한테 넘겨야겠다. 정원이가 착하니까 치워줄 거야. 아무도 모르겠지? 가야지.
아, 화장 다 지웠어. 아, 좀 이따 기수 모임하는데. 잡티도 가리고. 아, 맞다. 쓰레기. 어떡하지? 누가 치웠겠지. 아, 배 아파. 아. 내 얼굴만 괜찮으면 되지.
아, 형 진짜 예배 어땠어요?
예배 너무 좋았다. 진짜 목사님이 이성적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게 너무 와닿았던 것 같아, 진짜.
대박이었다, 진짜. 예. 그니까.
우리가 이 복음 세우기 위해서 이성을 조금 멀리하고 이제 우리는 좀 천천히 이성을 좀 천천히 생각하고 말씀과 비전 위해서 가도록 하자.
응.
네, 밥이나 먹으러 가자.
그래, 갑시다.
그래.
넘어갑시다.
사람의 말을 듣고 변화되는 것은 껍질의 변화다. 그리고 그 사람은 변화되지 않는다. 왜냐? 오직 하나님과 말씀밖에 없다. 아멘? 아멘? 사람이 무엇인가를 훈계를 하는 것은 지금 당장 크게 나빠지지 않도록 하는 것뿐이다. 나는 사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지 않는다. 그 사람의 영혼과 본질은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. 오직 하나님과 말씀입니다. 할렐루야. 오직 성령입니다.
있습니다.